수영하다가 갑자기 종아리에 쥐가 나서 물속에서 당황했던 적 있으신가요? 또 평소처럼 평영 킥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종아리가 뻣뻣하게 굳어지고 아팠던 적 있으시죠? 저희 아침 수영 회원 한 분이 아침 공복에 수영장에 와서 평소처럼 연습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사백 미터 지점에서 양쪽 종아리에 동시에 경련이 오면서 움직이지 못하고 겨우 선생님한테 도움을 요청했어요. 자, 이분은 에너지 부족, 뭐 미네랄 부족 이런 상태였던 건데요. 어, 이렇게 우리의 실력이나 훈련의 강도와도 크게 상관없이 준비가 부족하거나 또는 자세나 영양에서 어긋난 상태에서 수영을 하게 되면 누구든 이런 종아리 경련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영 중 종아리 경련이 왜 생기고 또 어떻게 예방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정말 실용적이고 당장 적용할 수 있는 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특히 평영이나 접영킥 하실 때 쥐가 나셨던 분들 오늘 끝까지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수영 중에 먼저 종아리 경련이 일어나는 이유는 크게 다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수영은 물속에서 운동하는 거라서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하지만 사실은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입니다. 이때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이 몸에서 빠져나가면서 근육이 수축 그리고 이완을 원활히 못하게 될 경우에는 경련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영에서 강도 높은 그런 연습을 할 때 이런 전해질이 고갈되기 쉬운 그런 상황인데요. 우리가 한 시간 동안 수영 연습 시간이 있다면 중간에 수분 보충을 반드시 해주세요. 특히 아침 공복으로 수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바나나 반 개 정도 그리고 물을 어느 정도 먹고 시작해도 경련 예방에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병에 미네랄 소금 조금 넣은 생수도 마시는데요. 어, 너무 달지 않고 가볍게 마시기는 좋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수영을 하면서 반복적으로 킥을 하고 또 강하게 차는 그런 평영, 뭐 접영의 돌핀킥 같은 종아리와 발목을 많이 사용할수록 근육의 피로가 빠르게 쌓이게 되겠죠. 이렇게 쌓이는 게 결국은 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유형을 할 때 발차기의 템포를, 속도를 급격히 올리면서도 생길 수 있고 또는 접영 돌핀킥을 타이밍을 반복할 때도 종아리에 이런 지속적인 긴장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종아리 경련이 생길 수 있는데요.
자, 훈련 전후로 발목 스트레칭 필수인 거 아시죠? 양 발목을 자연스럽게 흔들면서 발목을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또 수중에서도 킥판 또는 킥판 없이 엎드려서 자연스럽게 움직여주세요. 또 발끝을 쭉 뻗으세요 라는 말을 또 너무 열심히 생각하다 보면 종아리에 긴장이 생깁니다. 이렇게 발등을 펴는 포인팅 동작에서도 우리가 경련이 일어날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발차기를 할 때 발목에 힘을 너무 주지 않고 하는 게 좋습니다. 평영에서 발바닥으로 물을 민다는 이미지 떠올리면 좋고, 또 접영에서는 발목이 물을 감싸는 느낌으로 발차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근육이 우리가 차가운 상태에서 갑자기 발차기를 할 때 또 이런 종아리에 근육이 뻣뻣하게 경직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첫 입수 후에 특히 아무런 준비 없이 스트레칭 없이 했을 때 이런 현상도 많이 일어나죠. 특히 추운 겨울에 이렇게 준비 운동을 미리 하는 게 좋은데요. 제자리로 까치발 드는 거 열다섯 번 해주고 발목을 좌우로 회전시켜주는 스트레칭도 꼭 잊지 않고 해주세요. 자, 또 근육의 경련이 자주 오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칼륨이나 칼슘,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올 수도 있는데요. 특히 공복 수영에 또 저탄수나 저염식 식단을 따르는 분들이 가끔 이런 경련이 온다고 합니다. 공복 상태에서는 자유형으로 워밍업을 꼭 해주고 충분한 전해질 그리고 탄수화물, 지방도 균형 있게 들어간 식단이 좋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수영 연습을 즐기다 보면 강도를 점점 높여서 연습을 합니다. 또 긴장과 압박감을 스스로 느끼면서 하게 되죠. 그래서 이번 레인에서는 무조건 기록을 앞당겨야지 라는 생각으로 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경직된 자세로 우리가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우리의 근육이 제 역할을 못하고 굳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몇 가지 자세를 더 볼게요. 자, 발등을 과하게 뻗는 포인팅 자세가 정말 큰 원인이었는데요. 특히 평영에서 발끝을 세우기보다는 발바닥으로 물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해야 합니다. 뒤꿈치로 물을 밀어낸다라는 이미지를 연상을 하면서 발차기를 해보세요. 또 유독 발차기를 하면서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잘 못 쓰고 종아리에만 힘을 주고 킥을 하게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종아리에 계속 무리가 되면서 금방 경련이 일어날 수 있어요. 왜 우리가 무릎과 종아리에만 힘을 쓰게 될까요?
자, 초급자분들은 발을 쭉 펴야 한다라는 말을 듣고 무릎을 억지로 쭉 피려는 동작을 그리고 구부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자, 허벅지 그리고 엉덩이의 큰 근육 대신에 종아리 중심으로 우리가 힘이 몰리고 신경이 쓰이게 되는 것이죠. 자, 킥을 세게 그리고 크게 해야 한다고 착각을 해서 무릎에서 더 크게 접었다 폈다를 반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에는 발차기를 할 때 무릎을 살짝 긴장을 풀어내 허벅지의 힘을 느끼면서 허벅지부터 끌어올리고 엉덩이 근육까지 자리를 차내는 그런 발차기 연습법을 이미지로 연상을 해야 합니다. 즉, 고관절, 엉덩이의 관절을 축으로 다리가 전체적으로 발차기를 한다 라고 하면서 연습을 해야 합니다. 킥반을 잡고 천천히 킥을 초반에 해주는 것도 좋은데요. 엉덩이서부터 시작해 무릎이 그 다음으로 힘이 전달되면서 마지막으로 발끝까지 물을 쳐낸다 라는 느낌으로 가져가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히려 같은 우리가 체력 그리고 힘으로도 더 큰 추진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물속에서 종아리에 경련이 일어났을 때 바로 응급 대처법을 알아볼게요. 어, 잘못 움직이다가는 호흡 곤란까지 이어질 수 있어서 정말 위험합니다. 아래 세 가지 방법을 평소에 꼭 생각을 해두시면 어, 실제 상황에서 당황을 줄이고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 먼저 수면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킥을 바로 멈추고 팔로만 천천히 물을 저어 수면 근처로 부드럽게 올라와야 합니다. 자세를 세우고 호흡을 안정적으로 합니다. 자, 물속에서 너무 놀라면 숨을 안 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얼굴을 물 밖으로 꺼내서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두 번째로 뻣뻣해진 종아리를 풀어줘야 합니다. 먼저 발끝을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와야 하는데요. 경련이 온 부위는 주로 종아리 뒤쪽입니다. 발끝을 휙 꺾어버리면 통증이 더 심하겠죠. 가장 안전한 방법은 우리가 먼저 벽이나 레인줄을 잡고 자세가 고정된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으로 살살 당겨와야 합니다. 오른 종아리에 경련이 왔다면 오른손으로 발등을 부드럽게 잡아줍니다. 호흡을 같이 길게 뱉으면서 천천히 당기는데 삼, 사 초 정도 당겨주고 다시 풀고를 반복을 해줍니다. 당겨도 통증이 전혀 줄지 않을 때는 오히려 잠시 자리를 편하게 둔 상태로 호흡에만 집중을 해야 합니다. 조금 경련이 풀린 것 같아서 곧바로 연습을 다시 시작하면 또 쥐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스트레칭을 다시 발목 돌리기나 수면 위에서 배영 자세로 잠깐 쉬어가면서 종아리에 부담을 덜어주는 동작으로 시작해주세요. 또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미리 생각을 해두어야 합니다. 자, 경련이 났어요라고 소리를 외치거나 손짓을 통해서 즉시 도움을 요청합니다. 단체 수업이나 수업 중이라면은 경련의 신호를 미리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종아리 근육의 강화 보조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수영 중에 발끝을 잘 포인팅하지 못하거나 또 자주 종아리에 쥐가 나거나 물속에서 발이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보조 운동인데요. 첫 번째로는 물속에서 까치발을 드는 연습입니다. 자, 이 운동은 육상에서 하는 일반 까치발 운동과 비슷하지만 물속에서 하면 부력과 저항 덕분에 관절의 부담은 적으면서 근육에 효과적인 자극을 주어서 더 좋습니다. 자, 이 자세는 어, 물의 깊이가 어, 가슴 아래로 오는 곳이 더 좋습니다. 수영장 벽이나 난간을 잡고 서서 등은 곧게 펴고 시선은 정면을 향해 줍니다. 자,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바닥에 평평하게 서줍니다. 무릎은 살짝 구부리거나 완전히 펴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한 발 뒤꿈치를 올려서 발볼과 발가락으로만 바닥을 누르는 까치발 자세를 만듭니다. 이때 천천히 올리면서 종아리 근육이 수축되는 느낌을 의식적으로 느껴보세요. 자, 높이 올라간 그 자세에서 이 초간 멈춰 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다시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내립니다. 내려온 자세에서 일 초 정도 쉬고 다시 반복을 합니다. 자, 한 열 번을 두 세트 정도 하는, 하고 삼십 초 정도 쉬어줍니다. 이렇게 간단해 보이는 이 스트레칭이 비복근과 가자미근을 발달을 시켜서 우리의 킥이 더 편해질 뿐만 아니라 발차기 파워 또한 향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발 또는 한 발로 까치발을 이렇게 연습을 해 나가면 우리가 종아리 근육의 경련을 줄이고 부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수영 중에 종아리 경련이 일어날 수 있는 원인을 알아보고 킥에 교정할 수 있는 자세 두 가지, 그리고 응급 대처법과 종아리 근육에 강화할 수 있는 간단한 보조 운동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수영하면서 더 이상 어, 쥐 때문에 힘들고 멈추는 일 없도록 오늘 배운 팁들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수영을 왜 하고 계신가요? 저는 수영을 통해서 제 실력이 점점 늘고 안 되던 이런 평영을 완성시켜가는 성장의 기쁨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런 과정과 결과의 기쁨은 사실 수영을 꾸준히 한다라는 전제가 필요하죠. 그러나 사람은 누구나 어느 날은 피곤해서 더 자고 싶고 오늘은 수영을 하러 가기 싫어지기도 합니다. 제 권유로 수영을 시작한 제 친구는 꾸준히 수영하는 것을 못해서 계속 그만뒀다 다시 시작했다를 반복했어요. 몇 년 동안 기초반만 세 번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자유형은 꽤 잘하는데 다른 유형은 아직 잘 못합니다. 물론 의지력의 개인차 문제도 있겠지만 사실은 인간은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수영장 갈 때 자주 챙겨서 같이 갔더라면요. 또 그 친구에게 오늘 수영을 하러 가야 하는 강한 동기가 있었다면요. 제 친구는 아마 자유형 말고도 다른 영법도 잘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 친구 같은 케이스는 어디서나 흔하게 있죠. 그만큼 포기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런 힘듦을 이겨내고 매일 성장의 기쁨을 만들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꾸준한 수영으로 안 되던 발차기가 잘 되고 또 못하던 이런 평영을 잘하게 시작하게 된 분들인데요. 제 친구와 이 분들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저는 환경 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애프터스윔에서는 이렇게 수영을 꾸준히 하시면서 성장의 기쁨을 같이 만끽하기 위해 오늘의 수영 챌린지 그룹을 지원합니다. 서로 오늘의 운동 기록을 공유하고 또 응원하면서 동기부여를 같이 할 수 있어요. 개인 미션과 달성하면 애프터스윔의 사은품까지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어느 날 혼자 수영하기 힘들다고 생각했던 분들에게 좋은 환경 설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수영을 꾸준히 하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장치가 필요합니다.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애프터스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